조금만 조금 살짝 여기 있는 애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물이 더 잘 마르는 습성이 있어요.
네.
영양분이 있지 않아서.
네.
그러면 이제 효과.
짜잔! 자, 식물 사왔는데요. 이거는 일단 가장 작은 친구부터 보여줄게. 그쵸? 짜잔! 파티 오라금라는 친구입니다. 이 친구는 홍콩 야자예요. 이거는 행잉해서 걸어두려고 샀습니다. 아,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인지는 모름.
어때요?
좀만 치울까요?
아, 저는 퇴근을 했고요. 오늘 남자친구가 내일 생일이에요. 그래서 마트를 가려고요. 그리고 어제 샀던 식물 자랑 좀 하자면 짜잔! 행잉으로 걸어놨어요. 이 옷걸이 같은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미역 어딨지? 인천 미역? 버터가 어디 있을까? 버터를 찾아야 돼요. 미역을 한 10분 정도 불려주래요. 고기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죠? 다 할까? 아, 근데 진짜 맛있는 냄새나. <laughs> 여러분, 아, 미역국이 원래 이렇게 까맣나? 아, 왜 이러지? 아니, 왜 내 거 이렇게 까매 보이지? 이렇게 점점 미역국의 양이 많아지는. 아, 아직도 짠가?
아, 이제 좀 맞는 듯. 녹았나? 아, 이제.
아, 내가 이걸 진짜 우습게 봤네. 절대 우스운 게 아니었어요, 여러분. 와, 진짜 이거 내장 완벽하다.
짜라짜라짜.
짠. 짜라짜짜짜잔.
오, 아니 뭐야 김다, 이거 설마
어때? 전복이야.
직접 손질을 다 한 거야?
어어.
엄청 맛있는데 이거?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
좀 짜지만 그래도 맛있다.
나름 예쁘게 잘 됐죠? 대충 좀 저녁 루틴 느낌이 나게 불을 꺼봤는데 어떤가요? 그 스킨케어를 다 한 다음에 꼭 하는 게 있어요. 바로 립밤을 바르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핸드크림을 꼭 바르고 잡니다. 핸드크림 향기가 좋아서 잘 때도 뭔가 향기롭게 기분 좋게 잠에 들 수 있답니다.
우와.
맛있겠죠?
<laughs> 방금 가져간
<laughs>
얼음 왜 이렇게 맨날 챙기는 거야?
제가 지금 고민이 있거든요. 바로 무화과 나무를 키울지 말지에 대한 고민이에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식물을 키우고 있는데요. 물론 저번 주에 사가지고 아직 일주일도 안 됐지만 무화과 나무를 너무 키워보고 싶은 거예요. 뭔가 그건 열매가 맺어지고 그걸 내가 따서 먹을 수 있다는 게 너무 큰 메리트지 않나요? 이렇게 저는 아이패드로 해야 할 일들을 좀 달별로 안 보이나? 내일은 좀 바쁠 것 같다 하면은 할 일들을 적어놔요. 지극히 제 사적인 일들. 아무튼 오늘 할 일을 조금 미뤘어요. <laughs> 내일로 조금 미뤄가지고. 브랜드 멜빌에서 스카프를 하나 샀어요. 핏이 나름 괜찮았다. 뭔가 이렇게 쓰는 거 아닐 것 같은데?
오늘은 닭가슴살 깍두기 곤약 볶음밥에 양배추를 좀 넣어서 먹을 겁니다.
호흡기 안 좋아질 것 같아.
Please watch your step.
좀 부끄러운데.
아닌데 습도를 좋아해서 잎 분무도 해주시면
저 당근하고 냄새 미쳤어. 맛있겠다. 대학원 가는 애들도 진짜 많더라.
응, 맞아.
아, 맛있어.
진짜 맛있어.
오늘은 대학교 친구를 만나서 잠실 데이트를 하고 혼자서 롯데몰 좀 구경하고 집에 왔고요. 오늘의 룩을 소개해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짜잔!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가줬고요. 가방은 제가 너무 좋아하는 가방인데 토끼 가방이에요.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들고 다니면 나름 데일리하게 들고 다닐 수도 있고 뒷모습은 이런 느낌? 그리고 이렇게 양쪽으로 맸을 때 두 손이 자유로워서 편하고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게 원피스 같은 데 입어도 예쁘고 다 잘 어울려서 제가 좋아하는 가방 중 하나입니다. 저녁은 간단하게 먹으려고 컵누들 짬뽕 맛에 집에 있던 숙주를 같이 넣었습니다. 진짜 컵누들 만든 사람은 상 줘야 돼요. 어떻게 이 칼로리로 이 맛을?
팝콘을 사서 집에 돌아왔고 엄마랑 잠깐 통화하다가 엄마도 같은 영화를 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같이 유튜브 결제해서 보자 했는데 엄마가 그럼 내가 살게 해가지고 엄마랑 똑같은 영화를 봐도 동시에 같이 보지는 못하지만 둘 다 같이 보고 오늘 보고 후기 남기기로 했어요. 영화 볼 준비 완료. 지금 피부가 너무 뒤집어져서 팩을 붙여놨어요. 내일은 좀 진정이 되길 바라며. No. 오늘은 회사의 다른 브랜드 팝업을 조금 한두 시간 도와주러 갔다가 좀 기가 빨리고 그리고 맛있는 슬러시랑 등등을 얻어먹고 그래도 혼자 카페를 가고 싶어서 집 앞에 24시간 하는 카페를 갔다가 <laughs> 배고파서 불닭 치즈를 먹으려고요. 제가 이거 진짜 불닭 중에 제일 좋아하거든요. 이게 적당히 매우면서 맛있어. 저는 스킨은 미스트 형식이 편하더라고요. 뚜껑 형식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자꾸 새는 느낌? 이거 쓰고 있는데 여름 스킨케어로 추천합니다.